아, 유월 달로만 알고 있어요. 유월 달로만. 잘 몰라요.
유월 일일인 걸로 알고 있어요.
대통령 선거 첫 투표해봤는데 이번 지방선거는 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유월 일일로 알고 있어요.
선거는 한다고는 했는데 언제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유월 첫째 주 유월 일일 수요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넷, 대강 네 분?
길 가다가 선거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뭐 하시는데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직책을 뽑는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풀뿌리 민주주의의 꽃 지방선거가 이십팔 일 남았습니다. 앞으로 사 년 충북 지역의 변화를 결정할 지방선거를 꼼꼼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날카로운 정치 행정분석가 진재구 교수, 그리고 혐오와 차별의 정치를 반대하는 정미진 활동가와 함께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분석을 지금 시작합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도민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대선이 있었고 이 년 전에 총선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비해서는 지금 유권자들의 관심이 확연히 좀 덜한 것 같은데 두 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 그 지방선거에 대한 그 관심도가 총선이라든가 대통령 선거에 비해서 확연히 떨어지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실제로 투표율이라든가 공약에 대한 그 자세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후보자도 마찬가지고 어, 유권자도 마찬가지고 어, 실제 관심도가 떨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다만 한 가지 많이 아쉬운 건 올해 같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거 연령도 인하되고 그리고 피선거권도 연령이 인하된 최초의 지방선거입니다. 그래서 기회장이 훨씬 더 확대된 시기이기도 한데요. 이게 이제 주민들의 관심과 뭐 일상의 문제로 연결되지 않는 지점에 대한 아쉬움이 상당히 크고요.
그 후보도 굉장히 많이 이제 나오기 때문에 선거별로 야, 우리 지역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뛰고 있는 건가, 이것도 이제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보자면 이번 지방선거에서 충청북도 지사를 선출해야 될 거고요. 청주시에 거주하고 있다면 청주시장, 그리고 청주시의원, 충북도의원, 그리고 교육감까지 있지 않습니까?
뭐 현재 그래도 좀 최종적으로 결정되었다고 보, 보여지는 게 이제 충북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역임했던 더불어민주당의 노영민 후보와 그리고 현재 윤석열 당선인의 특별고문을 맡고 있는 국민의힘 김영환 후보가 현재 있고요. 또 교육, 아까 말씀하셨듯이 교육감과 청주시장의 경우는 현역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과 함께 또 선거를 치르게 될 예정입니다.
충북도지사 민주당 후보로 선출된 노영민, 국민의힘 김영환 후보, 거대 양당 두 후보에게 동일한 질문, 동일한 시간을 할애해서 공약을 들어봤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후보님, 이번에 도지사 출마 핵심 공약, 그러니까 일 호 공약 뭘까요?
저출생 극복입니다. 월 칠십만 원의 자녀 그 양육수당을 어, 생후 첫 달부터 육십 개월까지 오 년간 월 칠십만 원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이제 핵심적인 것이 되겠고요. 이제 그리고 이것과 부과돼서 자녀 양육과 관련된 각종 제도를 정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어, 자식을 낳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해왔던 아, 그러한 좀 어려움에서 조금이라도 좀, 아, 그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힘을 나누는, 아, 이제 그러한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의료 사각지대를 없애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또 심-, 생명에 관계되는 부분들, 또 장애인들, 사회적 약자들, 생활보호 대상자들, 신용이 어렵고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부터 분납제 실시하겠다. 병원에서 백만 원의 진료비를 내야 될 사람은 우리 도가 하는 피투피 은행에서 백만 원 융자해주고 그것을 십만 원씩 갚도록 하겠다, 무이자로. 그리고 우리가 그 이자 정도만 지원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진료비를 주는 것이 아니고 수술비를 주는 게 아니라 진료비를 분납해서 본인이 내게 하고 부족한 부분, 못 내는 부분만 보완함으로써 이 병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은 없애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노영민 후보는 균형발전, 방사광 가속기 등의 공약을 내놨습니다. 김영환 후보도 광역철도, 바이오 메디컬 캠퍼스 유치 등의 공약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사광 가속기, 바이오 산업 등에 대한 공약들은 비슷해 보입니다.
지금 이 전국 지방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공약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렇게 지어놓은 이름은 화려한데 당을 지우고 보면 아, 사실은 누가 누-, 어떤 <laughs> 당인지 헷갈릴 정도로 비슷한 공약이 나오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요. 근데 제가 가장 아쉬운 거는 우리가 당면한 시대적 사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기후의 문제, 기후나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일자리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런 시대적 현안을, 어, 후보자들이 다루는 수준이 사실 너무 뒤처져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역철도 유치 같은 문제는 유치가 아니라 이미 중앙정부에서 국토에서 광역철도는 준 거예요. 그런데 그 준 것을 그대로 받을 것이냐, 아니면 지역 주민이 요구하는 대로 도심을 지나는 지하철로 할 거냐 하는 문제는 현격히 다릅니다. 그런데 두 후보 다 광역철도를 유치하겠다만 얘기했어요. 이 지역 주민이 원하는 바는 뭐냐? 이 오송이나 어, 세종이나 대전권과 실제로 메가시티를 형성하려면 광역철도가 기존의 철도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청주 시내를 들어가는 지하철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구체적인 공약을 어, 도지사 캠프에서 개발하지 않는다고 하면 나중에 선거 토론에서 패널들이라도 집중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되죠.
지금 뭐 메가시티나 광역화에 대한 이야기들은 너무 많이 진행이 된 상태인데요. 제가 이 과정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거는 사실 이 충청권 메가시티만 하더라도 청주 사람들이 뭐 대전에 편입되는 거 아니야? 세종에 편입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군 단위 지역은 더 분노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대선이 끝나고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또 지방선거가 있다 보니까 후보들이 내놓는 공약 같은 것들도 조금 미흡한 것 같다, 이런 이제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거는 우리나라 지방선거에서 어, 공약에 대한 부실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 어, 시간 문제가 아닙니다. 광역자치단체장의 경우는 좀 달라지지만 기초자치단체장이라든가 광역의원, 집, 어, 시군구 의원들의 경우에는 어, 국회의원들의 영향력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어, 지방의회에 진출하겠다고 한 정치 신인이든 또는 이미 진출해 있던 사람이든 간에 아, 자기 지역구에서 맹주로 활동하고 있는 국회의원한테 잘 보이는 것이 첫 번째 의무지, 그 사람들은 주민들을 위해서 내가 공약을 어떻게 개발해야 됐다 생각 자체가 없어요.
그렇다면 시민들의 투표 기준은 무엇일까요?
시민들에게 충성하는 게 아니라 그 당에 충성하는 그 단체장들을 봤을 때 그 허탈감? 그럼 사실 민선 투표가 필요 없거든요. 그냥 관에서 꽂아주면 그 사람이 시장을 하면 되는 건데, 이게 그래서 저는 당이 아닌 인물을 보고 어, 투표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못해도 당만 좋으면 한다는 그 자체가 싫어요. 근데 인물만 보면 그 사람이 똑똑하면은 당을 떠나서 국민들이 요구하는 거 들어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는 다른 건 없고요. 공약을 봐서 좀 저희한테 좀 도움이 된다거나 아니 저보다는 이 우리 이게 활성화가 좀 잘 되게끔 도와주실 분한테 찍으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마 큰 틀 때문에 뭐 바이오 산업이나 이런 바이오 산업 쪽에 집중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뭐 큰 숲을 보시는 것도 좋지만은 아무래도 지방 소멸 문제도 무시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인구 대비 정책을 좀 펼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취업에 관심이 많은데 상담센터 그런 게 정책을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이런 공약이 지역에 필요하다 내지는 이런 공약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걸 캠프에 주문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엠지세대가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일자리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 충북도 같은 경우에 모두가 일자리 창출하겠다, 경제 성장시켜서 일자리 창출하겠다는 이야기 계속 하는데요. 사실 이공삼공 세대가 봤을 때는 정말 공감되지 않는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충북도 같은 경우는 시군 지역에는 오히려 노동자들을 못 구해서 난리인 분위기고요. 중요한 건 제조업 기반의 경제 성장만 이루어지다 보니까 노동의 다양성도 너무나 떨어지고요. 노동의 질도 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베이비 부머 세대한테는 일자리 자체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만 젊은 세대한테는 일자리의 양보다는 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그 일자리의 질을 누가 충족시켜 줄 것인가, 그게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 세밀한 공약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앞으로 이제 선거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또 이제 캠프별로 더 보다 구체화된 계획들을 내놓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긴 합니다만, 뭐 환경이나 의료 공백 문제, 청년 지원 대책 같은 것들 많이 내놓고 있어요.
이제 저출산이 문제라고 이야기하는데 저출산, 노동 문제, 미세문제, 이런 미세먼지 문제 이런 것들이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저만 하더라도 미세먼지가 심각하고 노동의 환경이 보장되어 있지 않은 지역에서 나의 미래를 꿈꾸면서 아이를 낳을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단순히 돈 몇십만 원이 없어서 아이를 안 낳는 것이 아니거든요.
뭐 지구 기후 환경 문제를 어, 어떻게 생각하냐 물으면 다 원론적인 얘기 할 겁니다. 여기 지금 어, 하이닉스 발전소를 짓겠다고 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청주에 엘엔지 발전소를 건설할 계획을 세웠고 시민들과 환경단체들은 삼 년째 발전소 건립 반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발전소가 원래 없던 데다가 엘엔지 발전소를 지면 소각장 한 기와 같은 효과를 냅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지금 현 도지사도 그렇고 앞으로 도지사가 되겠다고 하는 후보들도 그렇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충북에는 여러 환경오염 문제들이 있습니다. 먼저 진천, 음성, 충주 등의 폐기물이 불법 방치돼 있고 그 양이 오 점 칠만 톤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가장 시급한 현안 중의 하나는 쓰레기 소각장 문제입니다. 전국 쓰레기의 십팔 퍼센트가 소각되는 청주. 소각장이 밀집된 북이면 주민들은 암 발생 사망률도 급증했습니다. 주민의 생명권과 연결되는 환경 문제에 대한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청주 북이면의 소각장으로 인해서 암으로 인한 사망 주민들이 꽤 있었고요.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한 대응과 정책도 있을까요?
소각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사실은 청주시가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는 이제 그런 영역입니다. 도의 영역은 아니죠. 그 현재 청주시가 앞으로 있을 그 추가되는 뭐 신설과 증설에 대해서는 아주 그 좀 제한적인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추가 허가는 절대로 불가하다라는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굴뚝 끝에 그 이제 센서를 설치해서 이십사 시간 집중적인 감시를 해야 된다.
첫 번째는 미세먼지 문제이기 때문에 미세먼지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왜 우리 충청북도가 미세먼지가 높은가? 이것이 바다가 없기 때문인가? 아니면 소각장이 많기 때문인가? 건설 분진이 많기 때문인가? 자동차의 매연이 많기 때문인가? 여러 가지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소각장이 이렇게 많이 여기 전국의 소각을 우리가 다 분담해야 되는가? 분담한다면 우리는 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어떤 보상을 받고 있는가? 이것을 정당하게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걸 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지역 현안 중 빠질 수 없는 또 다른 문제, 의료 불균형, 의료 공백 심화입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충북의 의료 취약 지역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이제 단양은 응급의료기관도 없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충북의 이제 농촌 지역이죠. 이제 군 지역은 모두 의료 취약지로 이렇게 정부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충북은 제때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사망하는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런 의료 공백에 대한 혹시 정책 가지고 계신지요?
음성 진천 혁신도시에 아, 그 국립 소방병원이 유치됐지 않았습니까? 그게 명칭은 소방병원이지만 소방이나 어떤 뭐 그 화상, 트라우마 뭐 이런 것만 치료하는 것은 아니고요. 스물한 개의 진료 과목을 어, 치료합니다. 아주 그 서울대학교 병원이 위탁 경영을 하게 되고요. 어, 정말로 고급 종합병원이 국립병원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충주권 내에는 그 분만 취약 지역이기 때문에 아, 그 이십사 시간 응급분만 체계를 아, 갖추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 현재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제천과 단양권입니다. 아, 그래서 아, 이 지역 책임 의료기관 지정을 추진하고 아, 기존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아, 공공의료기관의 신증축을 통해서 장비 개선도 역시 또 서두르려고 하고 있거든요. 닥터 헬기를 도입해서 아, 그 치료 가능 사망률을 낮추는 시스템은 이제 그 사실 남부 삼 군을 포함한 지역으로 이렇게 커버를 하고요. 남부 삼 군에 대해서는 아, 의료 버스를 도입해 볼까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공공의료를 확대하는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우선 이게 돈이 없어서 진료 못 받는 분은 없는 그런 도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도 있고요. 또 이제 그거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가 불치병, 희귀병 이런 것들이 지금 치료를, 치료 제도 없고 치료 기술도 없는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실제로 치료가 안 되는 질병이 많죠. 이제 그런 것들에 관해서 우리 도가 전 세계적으로 그런 메카를 만들어 가야겠다 큰 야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지금 심각하게 제기되는 것은 치매라고 생각합니다. 임상 그 연구병원이 서울대학병원 또는 연세대학병원, 아산병원 뭐 등등 삼성의료원, 성모병원 이런 다섯 가지 병원 가운데 한 병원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원자력병원과 또 암센터 같은 것들이 같이 결합해서 암 치료에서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것을 맞춤형 치료, 이제 디지털 헬스라고 하는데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의료에 있어서 에이아이. 그러니까 제가 암이 걸리면 제 유전자에 맞는, 제 그 미생물에 맞는, 제 체질에 맞는 암을 맞춤형으로 만드는 거죠. 저에게 맞는 암 치료제를 만드는 겁니다.
두 후보 다 뭐 정책이나 공약에 있어서 차별성을 크게 못 느끼겠다, 이런 생각에는 두 분 다 동의하시는 것 같고, 지금 뭐 분야별로 이제 공약을 내놓고 있긴 합니다.
북부권의 의료 공백 같은 거 그렇죠. 사실은 북부권의 의료 공백이 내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지역의 의료 질을 높이기 위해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에다가 의과대학을 건설해 줬는데 어, 이미 그 대부분의 학생들이 또 병원이 서울에 있는 광진구에 가서 수업도 듣고 어, 진료를 하고 있단 말이죠.
서울에 건국대 의대가 있죠. 원래 충주 지역에서 의대를 운영한다는 조건으로 정부 허가를 받아서 편법 운영해 온 겁니다.
지역민들에 대한 의료 서비스 제공을 약속하며 충주에서 의과대학을 인가받은 건국대학교. 이후 의전원을 서울 건국대병원에서 운영하면서 충주병원의 인력들이 서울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면 후보들은 그냥 북부권의 의료 질을 개선하겠다, 의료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지금 구체적으로 어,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의 의과대학 문제라든가 또는 지역의 의료 인력이 왜 유출되는지의 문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달라는 거죠. 말하자면 건국대 재단 내에서 할 수 없는 어, 이런 투자들을 충청북도에서 할 테니까 그 지역 출신 의료인들이 남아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주겠다. 이런 구체적인 공약을 만들어 달라는 것이죠.
단순히 의료비를 조금 지원하거나 그냥 공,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공공의료 시설 하나 확충한다고 이 문제가 절대 해결될 수 없는 거고요. 지역 주민들이 좀 신뢰할 수 있고 그 질을 담보할 수 있는 의료 체계가 안정감 있게 군 단위에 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계획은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그 이제 충북 지역에서 특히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 하면 떠올리는 그 고정적인 이미지 않습니까? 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남성.
충청북도라는 지역 자체가 여성에게 그 박대를 한다든가 그런 의미가 아니고 충청북도에 있는 여성 정치인들의 자질이 과연 어, 지역 주민들의 눈높이에 부합하는 그런 전문적인 식견을 가졌거나 또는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있었느냐 한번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충북의 그럼 유권자들은 어, 세대를 떠나서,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성별을 떠나서 그런 역량 있는 사람들에게는 표를 줄 수 있는 충분한 어, 그런 유권자들의 인식은 돼 있는데 그걸 받쳐줄 만한 후보가 없다.
그것이 단순히 성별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런 영향력을 갖춘 인물들이 충청북도에 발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발을 들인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저는 여성 정치인의 절대적 수가 늘어나는 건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스템 속에서 성별이 여성이기만 하면 여성 정치인이 필요한 이유가 해결이 되느냐라는 문제는 좀 다른 문제인데요. 여성들이 경험하는 고유의 삶에 관련된 정책들이나 입장을 낼 수 있는 정치인들이 부재했었기 때문에 여성 정치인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거대 양당에 있는 몇몇 여성 정치인들이 과연 그것들에 대한 정확한 입장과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사실 그렇게 볼 수 없거든요.
엠지세대라는 말도 있- 있고요. 이대남, 이대녀 이렇게 이제 이십 대층을 특정하는 단어들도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이 엠지세대 또는 이십 대 이게 젊은 층의 어, 어떤 그 표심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보니까 제가 엠지세대더라고요. 네. <laughs> 저는 사실 엠지세대인 줄도 몰랐, 몰랐는데요. 어, 나이를 이제 보니까 끄트하게 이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엠지세대도 그 안에서 많이 이제 나뉜다고 합니다. 네. <laughs>
혹시 점치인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점층?
점치인, 정치인 대신 점치인.
점치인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그러세요? 저희 쪽에서 요즘 유행인데요. <laughs> 네. 이제 이공삼공 세대가 어, 뭐 투표를 열심히 하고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정치 주체로서 등장한다, 이런 이야기에서 최근에 그 점치인이라는 표현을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아, 기성 정치에 더 이상 기대하지 못하고 같은 패턴으로 가겠구나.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지 정말 모르겠다. 우리의 문제를 잘 알고는 있을까? 이런 상황이 누적되면서, 몇 년간 누적되면서, 아, 그럼 내가 직접 정치를 해보겠다. 뭐 정, 그 거대 양당이라는 문턱이 아주 높지만 다양하고 기발한 방식으로 직접 도전해보겠다. 이런 움직임이 있는 상황이죠.
그런 흐름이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유지될 수 있을까요?
네, 충북도 같은 경우에도 어, 저번 지방선거에 비해 이공삼공 세대가 출마하거나 예비후보 등록한 비율이 상당히 높아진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종종 정당에서도 이제 피선거권 연령이 인하되면서 만 십팔 세의 가장 낮은 연령에 비례를 세우는 경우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엠지세대가 아니라서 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객관적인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사실 엠지세대가 지금 등장한 게 아니고요. 이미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부터 세대 투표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 년부터 젊은 세대들의 그 영향력은 발휘되고 있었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부각되고 있는 것이지, 어, 한 이 년 전으로 시계를 돌려보면 그때부터 이미, 어, 이십 대들의 그 적극적인 투표 같은 것들은 목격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이천이십 년 총선 결과를 동별로 분석하고 연령별로 분석하면 그건 이념 투표가 아니라 세대 투표였어요.
어, 그때 민주당을 많이 밀어줬던 젊은 세대들이 어, 이십일 년 보궐선거에서는 어, 민주당에 대한 기대를 접고 국민의힘을 또 대폭 밀어줬죠. 그러니까 어, 이십 대의 젊은 세대들은 이념적 성향을 자기가 이미 결정하고 거기에 따라 움직인 게 아니라 내 이익에 맞게 나는 얼마든지 지지정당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선거에서 보여준 거죠.
최근 엠지세대의 표심은 선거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후보들이 새겨들어야 할 청년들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아, 막막하죠, 아무래도.
제 삶을 진짜 포기하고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한다는 그냥 일념으로 하루 종일 독서실에서 일하고, 아니 뭐 공부하고.
어쨌든 노력을 해야 결과가 오는 거고, 근데 이제 그게 현실 앞에서 살짝 무너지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그 말을 <laughs> 믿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힘들기는 하죠. 그래도 많이.
그러니까 굳이 회사들 입장에서는 정규직을 뽑을 이유가 없고 계약직으로 뽑을 뽑아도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그냥 좀 무의미한 것 같더라고요. 취업 준비하는 게 별로 무의미한 것 같아가지고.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 취업 시장에서 살아남을 자신이 없었거든요. 많이 하고 있는데 그냥 좀 되게 허공에 삽질하는 느낌? 그냥 뭔가 하는데 뭔가 아무것도 안 되는, 진전이 안 되는 그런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원래는 이게 거의 희망이 없.
이런 청년들에게 양당 도지사 후보들은 어떤 정책으로 답을 할 수 있을까?
청년들이 요새 목소리도 많이 내고 있는데요. 청년 관련 공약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공기관에 대한 채용 비리에 대해서 상시 모니터링 체제를 구축하겠다. 그래서 기회의 균등이 침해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 그리고 청년들의 그 첫 면접 때 면접비 일부를 지원하는 것, 그리고 면접 보러 갈 때 의상을 무상 대여하는 것. 근본적인 것은 역시 그 대기업과 같은 고용 여건이 좋은 그런 기업의 유치가 되겠죠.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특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 원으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천 원의 아침밥 프로젝트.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청년층의 주거를 돕는 사업인데, 현재 그 월세 지원이 있는데 이게 그 일 년 동안 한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는 이것을 상시적으로 지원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군복무적인 중인 그 우리 지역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충청북도 차원에서 상해 보험비를 지원하는 이런 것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뭐 직접적으로 하는 것은 공공 와이파이를 확대하겠습니다. 통신 요금을 대폭 줄이고 데이터를 마음껏 쓸 수 있는 거를 만들어서 뭐 그 노천변에서든 뭐 공연장에서든 뭐 도서관에서든 뭐 카페에서든 공공 와이프를 써서 통신요금을 많이 물지 않도록 하고 마음껏 그 할 수 있는 공공 와이프를 확대하겠습니다. 뭐 그런 것도 할 수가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젊은이들한테 좋은 일자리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 젊은이들이 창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창업을 해서 실패한 사람 패자 부활할 수 있도록 거기에서 뭔가 인생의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를 하고 격려하고 아주 매력적인 창업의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 거기에 다른 도시는 하지 못한, 다른 도는 하지 못한 규제를 대폭 축소하고 과감한 투자를 하고 여기서 창업하는 것이 제일 유리하다는 생각을 갖고 그분들이 지금 어려운 점들을 해결하는 창업 도지사가 되어야겠다. 젊은이들의 희망을 심어주는 도지사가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분이 선거에 바라는 것 또는 어, 충북 지역 유권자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시장 선거가 아니라 도지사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시군 단위의 불평등과 차별 문제에 대한 어떤 일관된 입장을 밝혀야 하는데 그런 입장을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적어도 도지사는 이런 차별, 시군 단위의 차별 문제와 이런 비전들을 명확하게 제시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 지역 주민이 절실히 요구하는 수요가 있거든요. 과연 어, 그분들이 그 수요 조사를 통해서 어, 세대별로 또는 지역별로 어, 또는 그 직종별로 어, 요구하는 사항을 반영한 공약을 만들었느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방송이 나간 다음에는 어, 한 달 동안 매진해서 그런 공약을 만들어주길 바래요, 사실.
해보지 않은 그런.
진심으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듣는 후보, 그리고 시민의 요구를 담은 공약이 이번 지방선거에서 당선될 겁니다.
지원을 좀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이십팔 일 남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이번 선거의 주인공은 바로 시민입니다. 충북의 시민들을 위해 앞으로 사 년간 일 잘할 수 있는 일꾼을 뽑는 것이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당선되기 전에는 정말이지 뭐 폴더 인사부터 해서 막 이렇게 하곤 하는데, 이 당선되고 <laughs> 나면은 이렇게 변심하시는 후보님들을 이렇게 줄곧 봐와요. 그러지 마시고 그 화장실 가기 전과 화장실 나왔을 때 그 초심을 그대로 그렇게 좀 주민들의 머슴으로 좀 제대로 끝까지 변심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어 좀 행정을 이끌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라는 거야 뭐 바라는 게 있어요. 충북을 위해서 열심히 일 잘해주면은 더 바랄 거 없죠.
아무리 공약만 하면 뭐야, 그지? 실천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 그런 걸로 했으면 좋겠어요.
정도를 걸으면서 정치에 제대로 좀 해줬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변칙은 사실 우리 어?
국민을 속이는 결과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정도를 걷고 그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바랍니다.
어, 후보자들끼리 음해하고 비방하지 않고 정책으로 하는 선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